코코아만 해. 코키아. 예? 뭐야 이게? 아니 뭘 뭐 이상하게 바뀌었어 또 갑자기. 어? 저는 일단 여러분 신규 씨는 선수로 갈게요 여러분들. 그래도 왜냐면 이걸로 가야겠지 그래도 처음에는 이걸로 가야지. 나머지 BP. 아니 뭐 이상하게 바뀌었어 갑자기 또. 아니 뭐야 이게. 아니 뭐야 이게 상원이 형. 야 이거 머리 너무 아픈데 갑자기. 일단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조합바 초기화 이것도 있네. 코코아 글자 이거를 획득해야 SS 조합이라. 가능한 글자 조합은 총 27개며 각 조합의 당첨 확률이 동일합니다. 한 번 당첨된 글자 조합은 다시 당첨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코코아 만들기. 하나 더 눌러볼까 한번? 전부 코인. 아씨. 아, 그러니까 이거를 코코아를 만들어야 이게 1등 만들어내는 거야. 이거는 이제 획득한 거야. 아, 내가 뭐 조합을 갖다 놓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네 여러분들. 코아 A, 자, B, 그리고 4회 찬스 남았. 여기서 이제 4회 찬스 했을 때 여기서는 이제 당첨될 확률이 높아. A부터 SSS 보상 획득 확정 당첨. 그리고 무조건 A 이상이야. A 나오네. 이거 똑같나? A도? A 7개 모이면 4개 코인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4개네 이제. 그러네. 원래 2개였는데 4개네. 아 근데 잠깐만, 프리미엄 코인 45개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아니 이거 SS가 몇 개야 근데 그러면? 어? 다르네. 그 보상 지금 2등 떴을 때가 3개야 여러분들. 2등 떠면 3개야 3개. 6번 만에 2등 먹은 건데 초기해야 되나? 아니, 하나씩 눌러볼게 한번. 아씨 머리 아프네. S가 최악이야. 코코아 돼야 돼. 코코아. 아, 아코아 뭐야. 코코아. 아, 코코코 씨. 아, 씨. 코코아. 아, 나 아키. 코코아. 아, 아키 뭐야 씨. 한 번만. 아, 코코아 2등 나 빼드 나 빼드. 자, 이러면 2등 다 먹었어 여러분들.
S. 아, 코키키 말고. 아니, 코코아. 아니, 코코아가 안 떠, 여러분들. 근데 진짜 완판이야. 이러면 완판인데? 잠깐만, 이거 완판한 거잖아. 이거 좋은 게 아니잖아. 잠깐, 뭐야? 야, 잠깐만. 아니, 나 완판이었을 때 15개네. 이거 4개 누르게 할게요, 여러분들. 한번 4개 참여. 오! 2등 빨리 먹었다. 이러면 리셋 해야 돼. 이러면 리셋. 4개 누르겠다. 한 번 더. 4개. 어? 어? 야, 잠깐만. 왜 그래요? 아, 이제 2등이야? 아, 코코아. 자, 이러면, 아, 예? 아, 이러면 좀 아쉬운데. 몇 개야, 지금? 이거 하나 교환해도 38개, 7개 남았어? 8개 남았어, 나? 나 50 몇 개 썼는데? 나 52개 쓰지 않았나? 참을까? 아, 나이스! 끝 아니야, 이러면? 아, 진짜. 아, 이거 하나 때문에 진짜. 아니, 아, 잠깐만. 그렇지, 2등. 끝났다. 2등! 이거는 리셋해야 돼. 이거 2등은 빨리 먹었기 때문에 이거 리셋해야지, 이거는. 그치? 비슷하네. 지금 까봤는데 비슷해. 여러분, 우리가 그냥 옛날에 했던 그 빠친코랑 비슷해. 근데 2등 빨리 먹으면 리셋하는 게 낫지 않아요, 형님? 이거랑 치어로 까볼게, 한번. 그래서 우리가 시청자분들이 궁금한 게 이제 이거니까. 아니, 모르겠다. 일단 좀 많이. 아니, 일단 빨리 까봐야 될 것 같아, 이건. 이거는 지금 코코아가 나와가지고 이게, 자, 가보겠습니다, 일단. 코코아 상자 왔어요, 지금. 일단 우리가 궁금한 게 사실 치어럽 플러스 저 1등이거든, 여러분들. 그러니까 치어럽이 우리가 궁금하잖아, 치어럽. 치어럽 상자를 한번 먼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살짝 가봐. SS? SSS? 오, 뭐야? 오, 잠깐만, 치어럽 이거는 개꿀인데? 이거 비비뜰 확률이 지금 3%! 나 3%에 당첨됐어, 3%. 형, 빠친코 보내줘, 형. 맞나요?
100조 90에, 어우, 야, 90에다가 14조. 오케이. 104조. 자, 먼저 보내고 우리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S가 일단 키퍼 슈마이켈 형님. 좋아요. 슈마이켈 형. 강화 제로값이죠. 이거는 요게 중요합니다. 사실 로열 코코아 상자 이 팩 하나 때문에 우리가 항상 빠친코를 현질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자, 빠친코 샤! 어? 이거는 뭐지? 넘버 세븐도 9강 있고 엘이도 9강 있고. 아! 아, 14바. 진짜. 아, 뭐야 이게. 자, 코코아 상자 가자. 코코아 상자 첫 번째 시발점이 과연? 어? 넘버 세븐! 대한민국 선 국가마와 제발! 아, 800조. 어? 800조? 잠깐만, 800조면 괜찮은데 여러분들? 왜냐면 사실 나도 지금 깐 거 생각하면은 아직 코인 남았고 10만 배 뜬 건데? 그러면 좀 BP 이런 거 생각하면 10만 배 뜬 거 아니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보통 빠친코 한 바퀴가 50개에서 60개야 여러분들. 50에서 60개라서 100만원에 한 바퀴 되는 것 같은데? 왜냐면 빠친코 100만원이 50개에서 60개 정도 사이니까. 빠친코 점검이라고? 왜 갑자기 빠친코 왜 점검이야? 안 들어가진다고? 나 들어와 있는데? 어? 뭐야? 예? 예? 뭐야? 뭐야 이거? 야, 갑자기 사라졌어! 내 것만 그런 건가? 코인을 더 줘서 오르라고? 그게 뭔 말이야? 두 개 해줄 거 세 개 줬다고? 빠친코 오르래? 아니 뭐야 이게. 아 진짜. 어? 아니 무슨 오류인지 알려줘 치엔리버풀. 아, 웹3점 추가 임시점검으로 불편드려 죄송합니다. 오픈 예정 시간대를 확신대 좀 빠르게 추가 안내드리겠습니다. 나 깐 거 어떻게 하냐 근데? 무조건 가져갈 것 같은데. 어떤 오류가 있는지 나와봐야 할 것 같은데. 맞아. 뭐가 문제일려나? 와, 진짜 빨리 막아버린다. 이렇게 빨리 막아버릴 수 있는데 왜 게임을 이렇게 빨리 못할까? EA가 안 해서 그런가? 자, 일단 여러분들 500만원 바로 이어서 갑니다. 본캐 이어서. 본캐 먼저 했고 몇 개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가볼까 형 한번? 코코아 그렇지.
이래 끝났다. 형 끝났다. 나머지 놔둘게 형. 자, 일단 여러분들 우리가 12%에서 뽑으면 진짜 좋은데 12%에서 형님 하나 뜨면 이거 진짜 샷!
사즈 5159님
안 떴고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12% 같은 경우는 좀 빡세기 때문에. 근데 잠깐만. 150, 152개, 540조. 구강? 먼저 보내봐. 먼저 보내봐. 원더보이 구강이면 잠깐만. Not bad. 말했지. 그러니까 10만원 11만 FC는 필요할 것 같아요 형님. 참여권이 50개에서 60개 사이, 80만원에서 100만원 사이 빠친코 한 바퀴를 돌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토리 기준은 없이 말씀드린 겁니다. 1+1 없이. 일단 이거 코코아 상자가 아까 제가 넘버 7 썸 뽑았거든요 여러분들. 첫 번째가 상자! 8강 상자인데? 7%, 7%! 자, 일단 7% 형님. 아, 이거 아까. 야, 내가 이거 아닌데? 딴 건데? 45인데? 이거 뭐야? 8%, 8%! 8%? 좋아 형님 지금 not bad. 그러니까 14%만 뽑지 말자 우리가. 그러니까 요거, 요거, 요거. 얘기하는 동시에 BP 오케이. BP 먼저 까. 800조. 아까 BP가 800조가 많이 뜬다 해가지고 BP not bad. 그러니까 괜찮긴 한데 재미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는 이 상자를 먼저 한번 오픈해서 3개 주는 거 먼저 까고 갈게요. 한 번에 가. 어차피 왜냐면 25, 25, 45니까. 어? CH? 형님 설마 호날두, 호돈 이런 것 때문에 이거 진짜 어? 공격수인데? 제발! 135? 135 높은데? 이야! 새우! 이거지 형. 내가 말했잖아 한 번에 깐다고. 이거 한 번에 까야 돼. 이런 거는 한 번 상자 하나를 준 거기 때문에 한 번에 깠으면 저는 7300조 아주 잘 팔아요. 거래돼 거래돼. 자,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우리 아직 3장 남았어.
아, 잠깐만. BP 재미도 없는 거 이거. 아니 BP 나가라 좀. 아, 뭐야? 예? 예? 아니 잠깐만, 야 잠깐만, 1600조요? 야 이게 재미없다 했는데 이거 갑자기 1600조가 떴는데 이거 뭐야 이거? 아까 근데 BP 까고 선수 깠을 때 잘 떴어. BP 까고 선수 개봉하면 잘 떴어 진짜. 독일. 잠깐만, 킴미 얼마지 여러분들? 이야, 1230조. 그지? 선수 깐 다음에 그 다음에 BP 깐다 선수 까야 돼. 어? 1박! 형 1박 올려놨어. 혹시 모르니까. 두 장 한번 해가. 됐다. WS 왔다. 진짜 한 단계 남았다 형. W45가 8%고 CH가 11%. 저는 이 둘을 못 씁니다. 형, 나는 느낌대로 갈게 형. 벌써 이득이야. 뿌꾸형 IP가 사기야. 까자! 만개. 지금 켜놔가지고 오늘 총 100개 받았습니다. 어? 호날두가 윙이 아니잖아. 아? 누구지? 마네인가? 135? 누구세요? 호날두 머리가 아닌데? 누구세요? 살라? 어? 예? 어 뭐야? 아니 가지고 우리 너무 기대 큰 거 맞나? 어? 아 근데 형 그래도 아 영화를 뽑았기 때문에 존나 잘 떴어 진짜. 딱 100만원 충전하셨네 딱. 그래서 11만 FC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발 한 번만! 아까의 그 기억. 저 우리 형님 샤! 아, 근데 주인분 안전하게 수수료 없이 그냥 우린 주인분 생으로 먹는 거야 이거는. 아까 저 1600조로 뽑았습니다. 뭐야? 오, 잠깐만 550조 이게. 야 잠깐만 이거 550조 이거 꼴찌 뽑았는데 이게 잠깐만 이게 왜 550조지? 650조 20만원 한 거는 대박은 못 떴어 제가. 근데 질문 감사하면서 죄송합니다. 아 근데 망은 아니야. 예, 망은 아니라서. 만약에 제가 이거 FC 다 쓰고 만약에 저렇게 뽑았다? 그러면 이제 그때는 최악이고. 가보자. 12만 FC 110 정도. 자 여기서 샤! 아니 BP만 뜨는데 갑자기? 어?
어? 뭐야? 아니 이게 여러분 빨리 먹으면 <laughs> BP만 또. 어? 아니 근데 이게 망은 아니 개이득이야. 왜냐면 80만원에 550 먹은 거고 이거 코인 남아가지고 이거 개이득이긴 한데, 아니 아까부터 12개 뜨면 계속 이렇게 먹네. 저거 나중에는 나머지는 내가 후반전 할 때 알려줘요. 50kg 시작할게요. 자, 가겠습니다. 코코아 상자. 자, 여기서 설마 제가 근데 여기서 아까 800조짜리 그 넘버 7 써놈의 그가 뽑았기 때문에 우리 주임은 넘버 7 국가 이런 거 뽑으면 좋은데. 자, 이런 거에서 한번 진짜 넘버 7 시우? 브라질. 잠깐만, 시우 브라질면 600조. 우리가 FC 15만 FC 남겨놨고 나는 8만 FC밖에 안 썼어요. 이렇게 코인을 많이 남겨놨어. 이거는 솔직히 사실 여러분들 개를 뽑은 거예요. 솔직히 여러분들 10만 배 뽑은 거야. 형님도 빠친구가 지금 FC 15만 10만 원도 있고 80만 원 이거 다 하셨나요 형님 혹시 할인? 이미 멤버 다 하셨네. 이번에 한 번에 묶어서 가보겠습니다. 터보형. 자, 우리 터보형 샷! CH. 아, 잠깐만, 이거 조금 그건데 3조짜리 한번 먹어줘야 된다. 한번 800조도 나빼되긴 한데 73조. 어? 잠깐만, D10이면 호날두가 뜨면 4,000조인데 호날두? 132? 어? 베컴 아니야? 레바! 비싼 거 아니야? 레바 얼마야? 900조. 그렇지. 그래서 요 정도면 형님 그래도 not bad 이상. 친구도 코인 많이 안 썼어요. 그렇지 그렇지. 잘 뜨는데 갑자기 또 지금 갑니다. 200만원 패키지를 맡기셨습니다. 일단은 코코아 상자 보자. 첫 번째 이거 먼저 보내고 하자. 아, 잠깐만. 이 팩 아까 600조 먹었잖아. 재물이라 생각할게요. 재물 보낼게 먼저. 빨리 가. 나가라. 빨리 가라. 뭐야? 근데 잠깐만. 지단 국가? 오, 뭐야? 나간 게 아니라 지금 잘 떴는데 질문. 잠깐 뭐야? 잘 떴어 질문. 980조. 잠깐만 안 나갔습니다 지금. 그 다음이었나? 나! <laughs> 12카면 확률 4%. 좋아요. 한 장 더. 45면 8%. 오케이. 그러면서 잠깐만, 우리가 한번 12%랑 4%를 한번 뚫어볼까? 한번 12%, 4% 한번 한 번에 가. 밑봉 밑봉 밑봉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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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렸어. 한 번에 갔어. 12카랑 9카 한 번에 갔거든요. 어? 원더보이? 원더보이 9카 설마 호날두? 진짜 6천조? 지금? 어? C? 설마 CF? CF 누구지 여러분들? 국화? 찰턴 국화 비싼데? 이야! 7분 1500조 밑에 1000조. DC 레스타면 얼마지? 오, 상한가. 잠깐만, 이러면 3700조 200만원에. 근데 요거에서 하나 더 뽑아서 우리 주인분 20만 배 가겠습니다. 주인분 20만 배로 출발! 아, 뭐야 이게? 너무 나댔고, 그래도 주인분 185, 100, 뭐야 이게? 아하하하하. 한 18만 배? 주인분 그래도 다음에 또 맡겨줘 주인분 진짜. 오늘 카드는 여러분들 한 장씩 가면 안 돼. 묶어서 가야 돼. 한 장씩 가는 것보다 그냥 한 번에 묶어서 한 번에 쫙 해가지고 해야 선수 하나가 잘 뜨는 것 같아. 아니 진짜 잘 떴어. 오늘 빠친코 하신 분들 아베드가 두 분, 대박이 두 분, 좀 잘 떴다 한 분 이렇게 좀 떴어. 괜찮았어 오늘. 이게 지금 보면 여러분들 빠친코를 이제 까봤는데 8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 사이 해야 딱 한 바퀴. FC 기준이면 10만 FC에서 12만 FC 정도. 아, 11만 FC 정도. 예. 요 정도의, 그러니까 참여권 50개에서 60개 사이. 로 사이로 하나 먹습니다. 진짜 잘 뜨는 분들은 80만 원으로 먹어서 참여권 50개도 안 씀. 참고 하시면 돼요. 참고합니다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내가 한 바퀴 하고 싶은데 한 바퀴 하면 몇 개가 필요하냐 하시는 분들은 이걸 보시고 판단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번에 하는 거 전반전 끝나고 후반전도 있기 때문에 이번에 내 코인 안 썼다 해도 코인 넘어갑니다. 후반전도. 후반전 11월 4일입니다. 한 달 뒤. 그리고 선수가 뜨면 보통 600에서 800조 사이.
그냥 not bad. 그리고 그 이상은 배드. 여기 아래 뜨면 망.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들. 600에서 뜨는 사람들은 빠친코를 최대한 참여를 최대한 빨리 먹어야 이득. 이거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600에서 800 뜨는 사람들 빠친코를 최대한 빨리 먹고 그냥 까야 돼. 근데 만약에 이제 좀 거의 완판하고 해서 먹었다? 그랬는데 600에서 800조 떴다? 그러면 좀 아쉬워. 그 이상 이렇게 뜨면서 먹었으면 이득이다. 빠친코.